여러분, 그 쇼트트랙 사태 때문에 다들 사태죠, 이건. <laughs> 어, 정말 빡치지 않습니까? 선수들 막 스케이트 날에 손 다치고, 그리고 금메달도 헝가리 선수까지요. 헝가리 선수 여러분 밀어버리는 거 보셨어요? 결승전에서 중국 선수가 헝가리 선수를 확 밀었는데 실격은 헝가리 선수가 당했죠. 와우. 중국 대단합니다. 그러면 중국이 왜 이렇게 쇼트트랙에서 이런 일을 벌일까? 여러분, 그 시진핑의 정치 슬로건 이겁니다. 지금 제가 써놓은 거죠. 위대한 중화민족의 부상. 시진핑의 정치 슬로건이 여러분 이겁니다. 위대한 중화민족의 부상. <laughs> 참네. 아, 그러면서 자기네들은 원래 자기네들은 위대했고 세계의 지배자였는데 지난 백 년 동안 치욕을 당했으니 원래 위치로 되돌아가겠다. 저는 중국 분들한테 이런 얘기를, 원래 위치로 돌아가면은 만주족한테 지배당하는 상태로 돌아가야겠네? 무슨 중화민족이 중국을 백 년, 백 년 전, 이백 년 전에 여러분 중화민족이 중국을 지배하고 있었나요? 만주족이었지. 위대한 만주족의 부상 그래라. 응? 치욕의 백 년의 역사, 아니 치욕의 삼백 년 역사. 만주족한테, 아, 삼백 년, 사백, 치욕의 사백 년 역사라고 해야지. 만주족한테 당하고 왜, 어? 서양인들한테 당하고, 그렇잖아요? 우리 서양 사람들이 만주족하고 중화민족하고 구분을 못한다고, 어? 그렇게 퉁치고 넘어가면 안 되지. <laughs> 어? 치욕의 백 년, 치욕의 백 년이 아니라 치욕의 사백 년. 아니지, 그 이전까지 얘기할까? 징기스칸 얘기할까? 위대한 중화민족의 부상, 치욕의 백 년. 이런, 거기서부터 야로가 있어. 우린 다 안다? 니네가 만주족한테 개발렸던 걸? 우리도 발렸었어. 미안띠. <laughs> 와, 우리도 대가리 박았어. 송파에, 송파에서. 어? 우리도 삼전도라고 있어. 어, 미안합니다. 홍타이지! 막 이러면서 팍 대가리 박았어. 우리나라 임금도. 우리나라 임금 대가리 박고 너희, 너희 나라 임금 몇 가지 날, 자살했나? <laughs> 어, 자, 너희, 너희 임금 자살했지. 명나라 황제 자살했잖아. 어. 이렇게 해가지고 으, 막 이렇게 울면서 나, 내가 끝났어 이러고 <laughs> 이렇게 자살하고 어, 그랬잖아. 그때부터 어, 아닌가? 아무튼 너무 깐족거리죠. 아무튼 위대한 중화민족의 부상, 시진핑의 정치 슬로건입니다. 자요, 어, 저는 이런 거예요. 여러분, 국가의 위대함을 대중에게 확인할 수 있는 프로파간다, 그것이 뭐가 있어요? 지금 가장 쉬운 게 여러분 스포츠입니다. 어. 음. 그거 이제 스포츠죠, 스포츠. 국가의 위대함을 대중에게 확인시킬 수 있는 프로파간다, 그것이 뭐예요? 스포츠죠. 음. 올림픽은 여러분 냉전의 산물입니다. 이십 세기 국가 경쟁의 시대의 산물이죠. 음? 어? 산물이죠. 이십일 세기에 존립이 위태로워지고 있는 올림픽입니다. 이십일 세기는 여러분, 이십 세기는 국가 경쟁의 시대였는데 이십일 세기는 여러분 다들 개인주의에다가 자기 놀기 바빠. 그래서 올림픽이 인기가 진짜 없어요, 여러분.
이십일 세기는 스포츠 본연의 자세로 넘어가고 있죠. 바로 엔터테인먼트입니다. 스포츠는 여러분 즐기려고, 우리가 문화생활 하려고 하는 거지 무슨 국 우리나라 이겨라 뭐 이게 아니야. 그러니까는 응원하던 스포츠에서 요새는 어때요 여러분? 다들 하시죠? 어? 골프도 치고 조기축구도 하고 뭐 게이트볼도 하고 또 뭐 있을까? <laughs> 어? 그렇잖아요 여러분. 이제 하는 스포츠잖아요. 수영도 하고 배드민턴도 치고 탁구도 치고 테니스도 하고. 응원하는 스포츠에서 하는 스포츠로 넘어갔죠. 그리고 응원하는 스포츠도 여러분 그게 산업화돼 있는 부분으로 좀 바뀌었잖아요. 철저히 산업화돼 있죠. 그리고 이제 스포츠 용품들 보세요. 조깅화 이런 거. 스포츠 용품은 나이키 같은 데 보면은 옛날엔 조단에서 누구 우상 숭배하는 제품이 많이 팔리다가 지금은 자기가 신고 자기가 운동할 제품들이 계속 하잖아요. 레깅스 같은 거요. 전부 다 다 운동선수들이야. 여러분 생각해보세요. 레깅스요. 운동선수들이나 막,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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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이제 대중이 다 입잖아. 모두가 다 운동선수야. 애슬릿 제품 다 써. 옛날에 스포츠 전문용품 막, 응? 피, 땀 밖으로 푹푹 배출하던 거 이제 다 써요. 그런 시대예요. 이십일 세기는. 이십일 세기는 그렇게 변했죠. 철저히 산업화가 되고 엔터테인먼트로 스포츠가 변했죠. 일상화된 팬심이 애국심을 뛰어넘는 시대입니다. 챔피언스리그 보세요. 월드컵을 압도하고 있어요 지금. 챔피언스리그가 왜? 챔피언스리그는 매년 열리잖아요. 매년 열리고 매번 주말마다 하고, 그러니까 일상에 들어와 있으니까, 일상화되어 있으니까 자기가 팬심, 그리고 거기서 이제 벌어졌던 스코어 기타는 뉴스도 계속 오, 옛날에 월드컵이나 올림픽 때 느꼈던 열정을 매일매일 느끼게 해주잖아요. 열정을. 애국심이 아니래도 팬심으로 열정을 느낄 수 있게 계속 산업화돼 있어, 그 열정이. 응? 일정, 일상화된 팬, 팬심이 애국심을 뛰어넘는 시대입니다. 챔피언스 리그가, 리그가 월드컵을 압도해야 하는 시도가 열린 것이, 시대가 열린 거죠. 월드컵이 그나마 국가대항전으로 이렇게 뜨거울 수 있는 이유는 축구라는 스포츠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이죠. 스타 선수들이 와, 쟤네들이 맞아, 쟤네들이 이렇게 조합이 되는구나. 여러분 요새 국가대표팀이요, 여러분 클럽팀보다 경기력이 떨어져. 옛날에 세계 최고의 팀은 브라질 팀이었지만 지금은 아니거든요. 클럽팀, 뭐 레알 마드리드, 바르셀로나가 요새 좀 비실비실거리나 맨시티 이런 데가 여러분 국가대표팀보다 경기력이 더 높아요. 왜? 손발을 더 맞추니까. 그리고 전술, 전술의 그 고도화 이런 것 때문에, 팀 훈련 전술의 고도화 이런 것 때문에 국가대표팀 잠깐 만나서는요 힘든 시대죠.
지금 그런 시대입니다, 여러분. 어, 그렇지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타 선수들의 새로운 조합, 그리고 애국시민 조합돼서 사 년마다 한 번씩, 월드컵은 사 년마다 한 번씩 벌어지면서도 엄청 뜨겁지. 축구라는 조합이 있으니까. 축구라는 조합. 그리고 월드컵에 여러분 가장 큰 장점이 있잖아요. 돈 없는 국가가 돈 많은 나라를 이길 수 있는 스포츠가 축구 아닙니까? 의외성이 많이 벌어지고. 올림픽은요, 여러분, 올림픽은 돈대로 가. <laughs> 올림픽 순순 순위는 거의 여러분 그냥 그 나라의 돈대로 가는데 월드컵은 좀 다르잖아요. 의외성이 자주 발생하잖아요. 아무튼 애국심의 새로운 조합, 이렇게 해서 지금 월드컵이 국가대항전으로서 이렇게 압도하고 있죠. 월드컵이 엔터테인먼트하고 애국심을 결합시켜서 올림픽을 압도하고 있습니다. 시간이 흐를수록 월드컵의 우위는 강화되고 있지요. 지금 올림픽 찌그러지고 있고요. 월드, 그 많은 종목을 해도요, 월드컵이 압도적이라니까요. 자, 올림픽은 위기에 빠졌습니다. 위기에 빠진 올림픽은 국가주의에 몰입한 국가의 무지막지한 재정 투입에 기댈 수밖에 없어요. 어디겠어요? 어디? 중국 같은 나라. 중국 같은 나라가 앞뒤 안 가리고, 앞뒤 안 가리고 돈을 때려박아줘야 월드컵이 그나마 열리는 겁니다. 그 올, 올림픽의 위기와 국가주의가 필요한 중국이 만난 베이징 동계올림픽. 저는 이 베이징 올림픽이 올림픽의 무덤이 될 가능성이 높다고 봤어요. 진짜 소치 동계올림픽 때도 하, 우리가 절레절레 했잖아요. 쇼트니코바 그, 그 나방, 나방 이랬던 그 갈라쇼를 우리가 잊지를 못하지 않습니까? 야, 김연아를 제끼고 금메달 따고 쟤 신났다고 저거 나방 나방 거리고 있다 막 기억나잖아요, 여러분. 전 이번 베이징 올림픽이요, 이런 국가주의 때문에 사람들이 이제 채널을 돌리게 만드는 그런 그런 올림픽이 될 수 있다. 올림픽의 무덤이 될 수 있다. 이렇게 그렇게 봤습니다. 제가 중국판 오너가 나와라 나와 그랬잖아요, 여러분. 역시 나옵니다. 역시 나오고 말았죠, 여러분. 중국판 오너, 이건 중국판 오너가 아니라 그냥 오너, 오너, 얄미운 선수 하나가 아니라 그냥 통째로 중국 선수단 전부 and 중국 주최 측 전부 다 통째로, 야, 이건 너무하네? 이거지 뭐. 전혀 그래요. 이제 비웃어줘야 된다, 우리는. 우리는 이제 이 항의하고 짜증나고 이러는 게 아니라 중국을 비웃어줘야 된다, 이렇게 봅니다. 국가주의를 통치의 기반, 기반으로 삼고 대중선동의 기반으로 삼는 변방국 차이나, 중국? 센터? 가운데 중, 센터 중, 문명의 중심? 중화? 웃기는 얘기죠, 여러분. 웃기는 얘기입니다, 여러분. 이십일 세기 문명 트렌드에서 벗어난 월드컵 예선 탈락 국가 중국. <laughs> 여러분, 이십일 세기 문명 트렌드에서 벗어난 중국 너무 약올라 하지마. 월드컵 예선 요번에 탈락했더라. 월드컵에도 못 가는 중국. 그 인구로 축구하는, 축구 잘하는 애가 그렇게 없냐? <laughs> 응?
엔터테인먼트의 중심에 국가주의가 있는 미개한 국가입니다, 여러분. 엔터테인먼트의 중심에 국가주의가 있어요. 미개한 나라입니다, 여러분. 진짜 미개한 거예요. 볼까요, 여러분? 저기서 제일 흥행에 성공했다는 영화, 최근에 장진호. 우리나라 저기 함경북도에 있는 그 호수 장진호요. 어? 제가 여러분 이거 관련돼서 또 자, 이, 이 책, 이 책 사십시오, 여러분. Desperate Ground. 와, 눈물 없이 볼 수 없는 책입니다. Desperate Ground 이 책, 장진호 전투. 중국식으로 보지 말고 미국, 미국의 입장에서 봤던 장진호 전투에 대한 책이에요. 그 영화 장진호요, 여러분. 국가주의. 국가주의죠. 또 거기다 여러분 그것도 스핀오프 영화 만들었는데 그게 또 흥행 일 등이래네? 아, 여기 장진호, 동명이인 장진호 선생님 계시는데 오늘은 안 계시나? 아, 썰렁하다. 올림픽으로 국가주의. 그렇잖아요. 영화 장진호, 스핀오프 국가주의, 또 올림픽으로 국가주의. 근데 여러분 여기서 있잖아요. 이거요, 쟤네들요, 국가주의를 돈 계산으로 하는 겁니다. 진짜 국가를 사랑하는 중국인들이면 여러분, 진짜 국가주의를 사랑하는 중국인들이었으면 여러분, 축구선수들이 진짜 국가를 사랑했으면은 뼈가 부러져도 뛰었겠고 열심히 했겠지. 지 몸 상하지 않으려고 돈 계산하면서 망신당하는 거, 사람들이 뭐라고 욕해도 잠깐 참으면 그만이야. 쟤들 답 없잖아요. 국가주의가 돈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국가주의 열풍이지 진짜 중국 사람들이 중국을 정말 아끼나? 자기 희생하라고 해봐. 국가를 위해서 내, 내 희생하라고 해봐. 중국 인간들이 할 인간들이 몇, 몇이나 있나. 그리고 실력이, 중국이란 국가의 실력이 그렇게 위, 위대한가 지금? 물어보고 싶은 거예요. 나 또 깐족거려야지. 중화의 깃발로 중국은 무슨 실익을 얻었어요? 대만으로부터 파운드리 독립을 했나? <laughs> 대만한테 오지게 무역적자, 천억 달러 이상의 무역적자를 대만, 중국 본토하고 홍콩하고 합쳐서 그렇게 내고 있고, 호주한테도 오지게 무역적자 요새 더 내! 호주하고 대만을 찍어 누른다고 해놓고서는 무역적자는 더 내고 있어요. 대만의 파운드리 없이 돌아가는 나라인가, 호주의 자원 없이 돌아갈 수 있는 나라인가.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요, 상호 선린주의, 선린주의, 선린이 여러분 좋은 이웃이란 뜻 아닙니까? 서로 간에 좋은 이웃다, 이웃이다. 상호 선린주의, 너랑 나랑 좋은 이웃, 서로 서로 돕고 살자. 이거를 해도 모자랄 판에 중국이 센터야. 어. 너희는 변방이야. 그러니까 대국을 소국들이 어디서 능멸해? 응? <laughs> 그래, 소국의 유튜버가 대국의 대국 졸라 능멸하고 있다. 그래서 니들이 어쩔 건데? 상호 선린, 선린주의를 포기하고 중국 중심의 질서를 동아시아와 서태평양에서, 그래서 태평양 반 가르고 이쪽은 우리의 질서권으로 해줘. 미국이 이걸 해주겠냐? 동아시아와 서태평양에서 어, 중국 중심의 질서를 만들겠다는 시진핑. 말이 돼? 지금 이게 어떤 꼴이 나고 있냐고. 그래서 아니 실력이 없으면 동메달을 따면 되지. 우겨우겨서 금메달을 따면 저게 진짜입니까 여러분?
저런 꾸진 중국을 민족해방의 본고장으로 보는 우리 엔엘 형님들, 에이 이해찬, 리영희 선생이 이제 팔억인가의 대화를 너무 잘못 써요. 뭐 중국이 패권국가로 부상할 거고 뭐 잠재력이고 님이 아유 지금 이 꼬라지를 보고도 이영희 선생이 아니야? 그래서 그냥 또 그거 됐고. 아, 제 방송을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여러분. 태양광, 풍력, 전기버스, 전기 오토바이, 이차전지, 이 문재인 정권 하에서 얼마나 중국하고의 야로, 이거 야로라는 말을 쓰겠습니다. 얼마나 야로가 있었는지 중국하고 대한민국 세금 가지고 보조금 가지고 지네들 정치적 세력 키우려고. 중국이 이렇게 대한민국이 침투하는 걸 또 그걸 또 우리가 왜? 여러분 민주당 쓸어버려야 돼요. 왜냐면 사고 방식 자체가 꾸졌어. 대한민국이 여러분 글로벌 스탠다드를 이끌고 있다니까요. 문화강국입니다, 여러분. 영국이 여러분, 영국이 뭐 두아리파도 그렇고 뭐도 그렇고 Don't Stop Me 아무튼 그 영국이 빌보드 차트에서 영국 가수들이 빌보드 일 위는 해요. 드라마, 퀸스 컴백 뭐 이런 것도 좀 하죠. 그런데 음악, 음악, 드라마, 영화에서 이 정도 대한민국 규모로 미국하고 경쟁력을 갖추면서 엔터테인먼트에서 전 세계에서 가성비 최고고 엔터테인먼트의 전 영역에서 경쟁력을 갖춘 나라요. 미국 이외엔 대한민국밖에 없다니까. 대한민국 정도 된 유럽에 뭐 영국, 영국이 우리한테 지금 못 비벼. 내부 영국의 음악 산업이나 이 산업 규모는 큰데 글로벌 자국 밖으로 나갔을 때 글로벌로 갔을 때 여러분 대한민국한테 경쟁력이 안 된다니까요. 이런 나라에 살면서 우리가 왜 중국의 한한령 따위에 쫄고 중국 자본의 투자 따위에 우리의 문화 역량을 팔고 쫄입니까? 우리가 왜 쫄아요? 어? 열등감 덩어리들이 식민지가 어쩌고 저쩌고 우리가 억울해 이런 얘기 하는데 이제 대한민국 그런 나라 아니라고. 그런, 그런 단계를 넘어선 나라입니다, 여러분. 우리 이제 미래로 나가면 되고 글로벌 국가 대한민국 어디 가도 그렇게 많이 안 쪽팔리거든. 지금 우리나라가 쪽팔린 게 있다면 문, 지금 문재인 정부하고 이재명 뭐 이해찬 이런 사람들이 저희 중국한테 빌빌 이게 좀 쪽팔린 거지 여러분. 정치만 좀 제대로 하면 세상에 쪽팔릴 거 별로 없는 나라야. 이 정도 되는 나라가 아니 식민지 경험했었고 식민지 출신 국가 중에서 지금 우리만큼 사는 나라가 어디 있어? 인구가 이 정도 되는 나라 중에서 이만큼 성취를 낸 나라가 어디 있냐고. 아프리카 짐바브웨보다도 못 살았던 나라야 이 나라가. <laughs> 진짜로 여러분 짐바브웨보다 못 살았던 대한민국이 이렇게 됐다고. 자긍심을 갖고 이제 여기서 주저앉으면 안 되죠. 근데 옛날에 그 찌질했었던 여러 가지 요소들이 우리를 주저앉히려고 하는데 그 찌질했던 요소는 저기 다 민주당에 몰려 있으니까 민주당을 무너뜨리면 돼요. 저 민족 해방 뭐 어쩌고저쩌고 이거 이거 팔뚝질하는 애들 있잖아요. 이 팔뚝질하는 애들을 몰아내고 그냥 미래로 쭉쭉 나아갑시다, 여러분. 자, 요 얘기 여기까지 할게요.